국민의힘이 장예찬으로 몸살을 앓는 와중에 또 다른 핵폭탄이 나왔습니다. 용핵관 중에서도 핵핵관 주진우입니다. 어쩌면 이번 총선판 공중전의 대재앙은 장예찬이 아니라 부산 해운대 갑에 공천받은 주진우 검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관련 영상 보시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부산 해운대의 이제 주진우 후보 관련해가지고 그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간염으로 병역 면제를 받는다는 건 어떤 것이냐? 한 잔도 술을 마실 수 없는 몸이라는 의미다.
그렇게 말씀을 해서 이게 만약에 술을 마시는 장면이 나오면 이거 간염이 아닌가 아닌가라고 의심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아니 어떻게 그렇게 간염으로 아예 군 복무를 못하게 아예 면제가 된 사람이 술을 마실 수가 있냐?
응. 마시면 안 되지.
의사들의 소견에 따르면 한 방울도 마실 수 없다는데, 자, 왼쪽 장면 보시면 오른쪽 아래쪽에 안경 낀 인물 주진우 검사 시절인데 포도주 잔을 들고 짠을 하고 있는 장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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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죠?
오른쪽 사진 제보자의 제보에 따르면 2차입니다.
네.
주진우 검사가 찍은 사진. 근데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이 앞에 깔려있는 소맥 병들입니다. 2차 자리까지 굳이 가셔가지고 저렇게 기념 촬영까지 이제 병들이 걸쳐져 있는 사진을 찍어주실 정도면 이게 상당히 좀 이제 저 술자리에 깊이 개입된 거라고 봐야 되지 않나. 사회부의 법조 기자들한테 지난번에도 확인을 해본 결과 유명하다 주당으로 라는 얘기까지는 제가 들었습니다. 그건 내가 들은 얘기고, 지금 어쨌든 술자리에 즐겨 참석하여 서로 사진을 찍어주면서 즐거이 그 자리를 즐겼다까지 우리가 확인했으면 나는 술을 한 잔도 마시지 않습니다. 나는 간염으로 병역 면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술을 한 잔이라도 마시면 자칫하면 생명이 위독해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주진우 후보 본인이 좀 밝혀줘야 되는 거 아닐까?
오로지 제 뇌피셜이긴 하지만 우리 편이어서 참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악랄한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가 굳이 이걸 미리 풀었다? 이건 함정이라고 봅니다. 즉 주진우가 나는 술잔을 들고 술자리에만 있었을 뿐이지 술을 입에 대지는 않았다 같은 황당한 변명을 하게 한 후 그 뒤에 숨겨놓은 무언가를 풀어서 그야말로 초토화시키려는 계획이 아닌가 합니다. 솔직히 사회 통념상 저 정도 증거만 나와도 빼박이라고 보이지만 정말 저것밖에 없었다면 오히려 주진우의 후보 등록이 끝나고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본격적인 선거전 한복판에 푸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또한 이게 함정이 맞던 아니던 간에 일단 저 사진 자체만으로도 어마어마한 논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뚜껑이가 청담동 술자리 의혹에 대한 해명으로 했던 말이 뭡니까? 본인은 술을 입에 대지 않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논리였습니다. 과연 주진우가 이에 대해 해명을 할지 아니면 끝까지 모르쇠로 일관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문제가 분명 더 커지긴 할 겁니다. 주진우 병역 의혹건도 상당히 파괴력이 있을 것 같은데 추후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정예능 시청자 여러분들께 빠르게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진우도 주진우지만 어찌됐든 작금의 핵심은 장예찬이죠. 장예찬의 공천 여부가 이번 주말 내로 결정될 것 같은데 모종의 이유로 상당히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장예찬 뒤에 누가 있길래 이렇게 머리 아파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부디 공천 유지로 결론이 나길 바랄 뿐입니다. 끝으로 국민의힘이 장예찬의 공천을 유지하기도 날리기도 어려운 이유 공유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좀 특별하다라고 느끼는 게 원래 같으면 도태우 날릴 때 어저께 밤에 같이 처리하면 깔끔하거든.
무엇이요? 한꺼번에. 그렇죠.
그럼 묻혀가지고 한 번 맞을 매를 한 번에 맞는 게 나아요.
네.
네네.
나눠서 맞으면 계속 처맞게 된단 말이야.
어차피 맞을 거.
그렇죠. 어차피 맞을 거 이게 한 번에 날리는 게 나은데 못 날렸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사실은.
그러면 누가 못 날릴 만큼 도태우보다 더 큰 힘이 있었다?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 도태우는 사실은 그 줄이 결국에 이제 박근혜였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박근혜 쪽 핵심 인물도 아니고 유영하면 못 날리지. 근데 이제 장예찬도 잘 보면 인터넷 밈이 됐어요. 커뮤니티에 매일 돌아요. 근데 인터넷에 밈이 되면 선거 조진 겁니다. 인터넷에 밈이 됐으면 저건 잘라야 돼요. 근데 못 자른다는 게 굉장히 의미심장하다는 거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번 주말까지는 봐야 되지 않을까.